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매거진입니다. 드디어 중소벤처기업부의 수장이 취임했습니다. 홍종학 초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경제학 교수와 경실련 정책위원장 등을 거쳐 제19대 국회의원으로 기획재정위원회에서 활동하는 등 이론과 실전을 겸비한 경제 전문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21일 청와대에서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에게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홍 장관이 대선 당시 경제정책 전반을 준비하고 특히 중소기업 정책을 책임지고 맡아주신 분이기 때문에 아주 기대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오후 정부 대전청사에서 열린 취임식에서 홍 장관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중소기업, 벤처기업의 대변인이자 진정한 수호천사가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생태계를 조성하는 한편 벤처 환경 제도를 조정해온 국민은 리스크를 겪고 사전 감시와 사후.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현재 중소기업과 벤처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둘러싼 환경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세계화와 기술 진보로 인한 양극화는 갈수록 심해져 경제가 성장해도 과실은 골고루 돌아가지 않는 불균형 성장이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결국 세계화와 기술 진보라는 높은 파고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벤처기업 간 상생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생의 연결고리는 바로 혁신입니다. 대중소기업 간 상생을 위한 혁신이 꺼져가는 성장 엔진에 희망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 그 한복판에 우리 중소벤처기업부가 있습니다. 우리부터 혁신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부에 부여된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관한 국정 목표를 달성하고 신설부처로서 우리 부의 위상을 높이는 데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역량을 집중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앞으로의 중소기업 정책 기조에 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나라 소상공인 자영업자와 중소기업, 벤처기업의 대변인이자 진정한 수호천사가 될 것임을 굳게 약속드립니다. 민주당 을지로위원회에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과 함께 대안을 모색하고 해결한 경험을 살려 최저임금 인상, 근로시간 단축 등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이 우려하는 정책에 대해서는 가슴을 열고 업계와 긴밀히 소통하며 보완 대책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둘째, 데이터에 기반한 과학행정을 실현하겠습니다.
중소기업 지원사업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각 부처 및 지자체가 시행하는 중소기업 지원사업의 유사 중복 여부를 점검해 지원의 효과를 높이고, 중소기업 정책 심의 조정기구를 통해 정부 각 부처의 다양한 정책과 지원사업을 효과적으로 협의 조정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창업, 금융, 기술개발, 인력, 수출 마케팅 등 지원 수단별로 일관된 지원 체계를 구축하는 한편 중소기업 지원 기관 간 상시 논의기구를 만들고 우리 부가 그 소통의 허브 기능을 맡아 효율적인 중소기업 지원 체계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범정부적 창업국가 조성에 역량을 집중하여 혁신 성장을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창업 단계에서는 국민 누구나가 자신의 아이디어를 사업화할 수 있도록 혁신 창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한편 벤처 확인 제도를 시장 친화적으로 개편하고 미래 산업과 관련한 규제와 성장의 걸림돌을 제거하여 기술 혁신형 창업과 제2의 벤처붐 조성에 앞장서겠습니다. 투자 단계에서는 모험적 벤처 펀드를 확대하고 부동산에 몰리는 민간 자금을 벤처 투자로 유인하여 투자 중심의 금융시장을 조성하는 한편 회수 단계에서는 연기금 기관 투자자의 활발한 투자를 유도하여 코스닥 시장을 활성화하고 대기업이 M&A에 적극 참여하도록 유인책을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더불어 발전하는 상생협력 환경을 조성하고 중소기업이 노력한 성과가 매출과 소득 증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성과 공유, 협력이익 배분 등 파트너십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업의 기술 탈취나 납품 단가의 일방적 인하 등 불공정 행위는 반드시 뿌리뽑고 사전 감시와 사후 처벌을 강화하는 등 촘촘한 감시를 통해 구조적으로 근절 체계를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다섯째, 소상공인 자영업자와 전통시장의 자생력을 강화하여 민생경제의 활력을 제고해 나가겠습니다. 시대 변화에 맞추어 혁신형, 네트워크형 소상공인을 육성하고 임차 상인의 권리를 비롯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삶의 터전인 골목 상권을 보호할 획기적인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영세 자영업자의 카드 수수료를 지속적으로 인하하고 새로운 결제제도를 적극 도입하여 카드 수수료 문제를 구조적으로 해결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온누리 상품권을 활성화하고 소상공인 전용 카드제 등을 도입하여 새로운 수요가 창출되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나아가 중소기업, 벤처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들끼리 서로 돕는 문화를 만들어 대기업이나 대형 유통업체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한편 소상공인연합회는 관련 논평을 통해 홍종학 장관 임명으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국가 경제의 새로운 동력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